우와.
부족하신 반찬은 셀프 코너 이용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뜨거워.
오. 와.
오빠 이런 반찬은 진짜 싱싱함이 다해.
그래.
사실 맛이야 뭐.
맛이 없어도 싱싱하면 준다는 거잖아. 감사합니다.
오, 소파.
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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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해볼까?
시작하자.
요런 샷 있어야 되거든. 와. 요런 거 붙어있는 거, 요런 게 더 맛있는 거 알지?
맞아, 그거 먹어야 돼.
요런 거 버리면 엄마들이 막 욕하잖아.
내 먹어야 돼, 저거. 아, 절대지. 아, 삼치구이는 살이 많고 담백하죠.
이야, 씨, 이거 봐. 와, 이 실한 거 봐. 고등어도 한번 봐볼까? 보여드려볼까?
응. 오빠 저 껍질 적당히 탄 거 봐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와, 고등어 역시.
아, 역시 더 약간 기름지죠?
그럼.
이 샐러드가 소스가 유자 드레싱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상큼함을 위해서 약간 이걸 넣어줘야 돼.
나도 그렇게 한번 먹어볼게, 보자.
요렇게 감싸서.
아, 이 집이 근데 미쳤어요, 여러분. 진짜. 이 집 미쳤어요.
<laughs> 자꾸 미쳤대.
아, 진짜. 아,
<laughs> 이번에는
밥이 아니고 잡채들.
잡채 쌈을 만들 거예요.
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따라하고 있어요, 미리 여기 이렇게.
고등어를 올립니다.
아이, 생선 조금 더 넣어야 돼, 보쟁아. 생선이 메인이기 때문에.
당연하지. 오빠 지금 하나 더 올리고 있어.
생선 알잖아. 나 약간 이렇게 안 두툼하면 짜증나는 거 알잖아.
호정아, 넌 뭐 먹어볼래?
오빠!
딸기 이건 먹지 말자. 이건 너무 흔해.
아니야, 저건 너무 흔해, 그치?
이거 말고 우유 크림 파시퐁퐁? <laughs> 이름이 귀엽다.
녹차 크림 일단 머스트야.
나도야. 나 이거 무조건 이거 먹. 오히려 이것도 맛있겠다. 밤식빵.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.
이거나 깡빵이요.
아니, 난 저거 별로야.
No!
어.
오빠 저거 찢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
아, 그래?
담백한 것이.
와, 호정아, 우리 잔뜩 샀다.
빵
<laughs> 원래 한 2개 정도 사려고 그랬는데.
<laughs>
잘 잘라줘. 와우.
이런 모습. 빵은 얇고 크림이 가득. <laughs>